내용들이 다 기억나시죠? 자, 오늘의 내용은 그러면 이분이 정말 사랑이 넘치고 정말 남과 사랑하면서 살고 싶은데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고 했죠. 예, 누구 때문이라고 했죠. 예, 꼴 보기 싫은 사랑. 예, 정말 사랑을 가지고 남을 이용해서 먹고 살려고 하는 사람. 그 대표적인 이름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유다.
유다라고 했죠. 근데 이게 참 재밌더라고요. 유다인데 이걸 보면 제가 우리 모두가 다 그렇다고 했죠. 그죠? 네. 우리가 다 유다라는 겁니다. 네. 뭐 유다처럼 정말 나쁜 사람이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을 이용해서 남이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기를 원하는, 네, 그런 어떻게 보면 유다 같은 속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영화에서 미스터 유다는 이 사랑의 속성을 이용해서 먹고 사는 러브스토리 작가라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의 속성이 뭔지 분명히 나타나요. 첫 번째 장면, 이걸 한번 다시 한번 이어지는 장면을 한번 보십시오. 이어지는 장면을 보시면 유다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Come on, sweetie. Come on, sweetie. Just give me. Yes, come on. Come on now, sweetheart. Come on, sweetie. Come on.
자, 이제부터 공부를 해봅시다. 유다가, 미스터 유달 씨가 개를 가지고 come on sweetie라고 하고 있어요. Come on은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을 해달라는 뜻이죠. 예? 그런데 sweetie라고 해서 사랑한다는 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랑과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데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기를 원하는 그런 사랑을 하는 거죠. 자, 우리들 냉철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아닌지. 물론 저도 그런 사람이겠죠. 자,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자, 이 영화를 보고 우리가 한번 변화된 사랑관을 갖게 되기를 여러분, 그런 <laughs> 변화된 사랑관을 갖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네.
예. 자, 그런데 여기 그림을 잘 보세요. 화면을 잘 보시면 그가 사랑한다고 하지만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지 하지만 결국 얘를 끌고 가는 것은 어디입니까? 예, 엘리베이터 안 낭떠러지로 구렁텅이로 끌고 갑니다. 자, 그래서 다음 장.
Come on. Go for a little ride, then you can whiz all over the city. Come on. Come on, go for a ride. Come on. Come on, sweetie. No! Freeze! Freeze! Leg down, leg down.
자, go for a ride. 아, 재밌게 다니자, 타봐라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어? Go for 하면 즐기다 이런 뜻입니다. Ride 하니까 여기서는 뭐 엘리베이터를 타다 이런 뜻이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내가 너를 사랑하고 그리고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정말 즐거운 삶을 살 거야 라고 하지만 그게 아니라 나중에 보시겠지만 버려집니다. 쓰레기통으로 버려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에게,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야, 정말 너 내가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주면 안 되겠니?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아이가 정말 진정으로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사는지 아니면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삶이 되는지 여기서 이 장면을 보시고 좀 깊이 우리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Leg down, leg down. That's it. That's it. Come on now. Come on. Come on now. Come on. No, you monkey!
자, 여기서 아주 강한 말이 나오는데요. You monkey-eared. 자, monkey 사람으로 봐요? 아니면 원숭이로 봐요? 네, 원숭이로 보죠. 자, 내 말을 듣지 않았을 때 우리는 내 말을 듣지 않고 사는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한다고요? 저건 사람도 아닌 놈이야. 어? 뭐 자식이 말 안 들으면 정말 저게 사람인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하죠. 네. 저희 어머니도 저를 보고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monkey eared, 진짜 말 안 듣는 사람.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이야기해요. 너는 소귀에 경일기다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했어요? 원숭이 귀에 경일기다라고 했네요. 너 도대체 어쩌면 이렇게 말을 안 듣니? 자, 그 다음 표현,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표현이 너무너무 무서운 표현입니다. 자, 너무너무 무서운 표현이고 이거는 문법적으로 틀린 표현인데, 자, 문학 연구에서 주제를 가장 선명하게 드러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실수입니다. 뭐라고요? 실수. 문법적으로 틀렸죠. 자, 문법적으로 이걸 제대로 쓰려면 You have pissed. 너 오줌을 쌌어. On your last floor. 이렇게 해야겠죠. on을 써야 되죠. 마루 위에다 오줌을 쌌어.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여기 on이 없죠. 네? 자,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보면 이 유다라고 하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너 오줌 쌌지? 이거 마지막으로 싸는 거야. 어? 즉, 이건 뭐냐면요. 제가 이랬었습니다. 너무 중요해서. 자, 오줌을 쌌던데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남성의 뭐 사정행위라고도 볼 수 있죠. 네. 그러면 우리가 진짜 말 안 듣는 놈들은 뭐라고 합니까? 네. 네. 즉 우리가 뭐 이를테면 그 나치 같은 사람들은 뭘 했죠? 인종청소 같은 걸 했죠. 미워하는 대상에 대해서. 이게 your last floor라는 말이 씨를 없애겠다는 뜻이죠. 너 영원히 씨를 뿌리지 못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너 같은 놈은 지구상에서 사라져야 된다. 그런 말을 you have pissed your last floor. 우리가 정말 우리를 위해서 사랑을 할 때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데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걸 해달라고 하면서 사랑을 할 때 어떤 결과가 되냐? 결국에는 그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너 같은 인간은 이 세상에 필요 없는 존재야. 이렇게 마음속으로 결론을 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주제죠, 주제. 정말 그런 유다를 어떻게 바꾸느냐.
Pissed your last floor. I bet you wish you were real to oh, you dog-eared monkey. This is New York. If you can make it here, you can make it anywhere. You smelly.
자, 이제 얘가 어디로 갔습니까? 구렁텅이로 쓰레기장으로 가버렸죠. 그죠? 쓰레기 인간 취급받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정말 사랑의 극과 극을 이 두 장면을 통해서 보게 됐습니다. 한 장면은 사랑으로 너무나 인생의 행복감을 누리는 사랑이 되는 거고, 지금 미스터 유달이 벌이는 이 행동에서 봤듯이 이 사랑이 결국에는 누군가를 인간 취급하지 않고 쓰레기 취급하는 그런 곳으로 잘못 흘러간다는 것. 자, 근데 우리의 지금 결론은 어쨌든 우리 역시 이런 유다의 본성이 있다는 걸 인정하고 이 영화를 보자는 거죠. 네.
자, 그 다음 시간에 또 이 내용의 핵심, 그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깊은 내용이 나옵니다. 인류의 두 개의 문화에 대해서 설명하는 문장이 나옵니다. 뭐 다음 시간을 위해서 예습하실 분들은 인류의 문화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수치 문화가 있고 제어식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 시간 설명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